네, 이번에 보실 캐릭터는 바로 이제 보리스가 되겠습니다. 보리스는 예전에 이제 캐릭터 인기 투표에서도 굉장히 높은 그 상위권을 유지했던 것만큼 어떻게 보면 이제 테일즈 위버를 대표하는 그런 그 미남 캐릭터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플레이하는 모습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리스는 이제 그 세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그 배기형, 그 다음에 물복, 그 다음에 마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마검 캐릭터를 이제 보기만 했지 한 번도 키워본 적은 없어요. 이 마검 캐릭터가 이제 몇 가지 캐릭터들이 가능한 스타일이기는 한데, 완전히 마법도 아니고 완전히 이제 그 물리공격 캐릭터도 아니어서 데미지 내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보리스를 이제 올핵으로 쭉 키우다가 이제 스탯이 좀 남아서 스텝을 조금 이렇게 찍어줬어요. 그래서 장비를 보시면은 이제 다른 캐릭터가 이제 그 정령의 신전 사냥을 하면서 그 일반 신전에서 사냥을 하면 이제 270제 장비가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줍다 보니까 어느새 세트가 다 맞춰졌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그냥 보리스한테 그냥 줘버렸는데, 귀찮아서 지금 속성도 부여를 안 했습니다. 보리스는 사실 무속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뭐 따로 이렇게 속성을 주지 않으셔도 되지만, 만약에 이제 이 암속성 마법들을 좀 활용을 해서 사냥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전부 장비를 암속성으로 설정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드도 이렇게 암속성 카드를 장착을 하고 있죠. 자, 그럼 바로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캐릭터마다 그날 하루 동안 해야 될 그런 그 미션들이 있는데, 이 미션들은 캐릭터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오칸하임의 이제 그 대장간하고 병영 보스를 제거하라는 이제 미션이 떴어요. 그래서 이제 보상을 보면은 경험치 100만에다가 여기 빨간색 도장을 주는데, 이 빨간색 도장은 잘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 도장을 지금 69개가 있는데요. 요걸 더블 클릭을 하면 이 코인을 이제 도장을 사용을 해서 어떤 효과를 얻을지 물어봐요. 레어 드랍률을 올릴 것이냐, 경험치 증가량을 올릴 것이냐. 저는 지금 보리스를 거의 창고 캐릭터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데, 일단은 이동속도 증가 하나 쓰고요.
그리고 여기 이동속도 증가 23시간 남았다고 또 떠있죠. 그 다음에 지금 보스를 잡으러 가면서 레어 아이템을 노릴 것이기 때문에 레어 아이템 드롭률 150% 증가 50개 사용. 꾸준히 모아주시면은 또 요런 버프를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병영에 한번 갔다가 대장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리스는 그 클레이 아머라는 그 진흙으로 만든 방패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정 시간 동안 자신을 보호해 주어서 그 데미지를 이제 완전히 그 막아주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야트레이가 사용하는 인술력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회피가 되는 않지만 자신한테 데미지가 들어오지는 않거든요. 물론 큰 데미지를 바르면 저 클레이 아머도 이제 점점 소모가 됩니다. 그 예전에 이제 보스를 잡을 때는 이렇게 가까이 와서 이제 캐릭터를 먹어버리는 그런 보스가 있을 때는 멀리서 거리를 벌려서 이제 싸울 수 있는 캐릭터만 사냥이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적당히 패다가 도망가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캐릭터들이 못 잡는 보스가 거의 없게 됐죠. 자, 이렇게 배가 고프다라고 하면 이렇게 도망을 가야 됩니다. 그럼 느리느리 쫓아오거든요. 만약에 가까이 있으면은 먹혀서 데미지를 크게 받고 저 보스는 체력이 또 회복이 돼요. 옛날에는 저 쫓아오는 게 너무 무서웠는데 지금 아무것도 아니죠. 자, 그래서 지금 보스를 잡았기 때문에 완료하면 이렇게 경험치 100을 받고 도장도 2개를 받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제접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요 1일 퀘스트 워프를 통해서 바로 시오칸으로 이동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보리스 하면은 또 이제 그 강력한 데미지와 더불어 넓은 범위의 이제 범위 스킬, 스매시 크러셔가 또 유명합니다. 굉장히 범위가 넓기 때문에 데미지도 상당하고요. 그래서 옛날에 창세기 전에 뭐 천지파열 뭐 이런 기술들을 좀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보리스를 키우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사냥도 유용하고 멋있기도 하고, 이게 콤보로 이제 사용을 하면은 더 빨리 나가죠. 그리고 이제 요거랑 유사한 게 이제 그 폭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십자 형태로 땅이 갈라지는 그런 기술이고, 요게 이제 스매시 크러셔보다는 그 하위의 기술이죠. 보여드리면은 펑펑 이렇게 터지죠. 근데 범위가 좀 좁아요. 그래서 스매시 크러셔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사냥에 유리하죠. 저번 영상에서 이제 시벨린을 보여드렸는데, 시벨린의 이제 홍룡 등천만큼이나 넓은 범위와 데미지를 자랑하죠. 어차피 보리스도 시벨린처럼 이렇게 연하고 범위 기술 이렇게 두 가지밖에 거의 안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벨린과 만약에 이제 보리스 중에 어느 캐릭터를 키우는 게 좋냐 한다면 보리스가 좀 더 멋있기 때문에 보리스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범위가 넓어서 이제 사냥도 굉장히 수월하고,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연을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더 스킬이 빠른 잔영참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잔영참에 이제 그 추가 효과로는 상대방을 이제 블라인드 상태로 만드는 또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통 기술에 보면은 자기가 받은 데미지를 반사시켜서 이렇게 하는 그런 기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암흑 계열 스킬 중에 붉은 달의 맹약이라고 지금 여기 버프가 작동 중인 상태인데, 저 스킬을 사용하면은 자신의 공격력이 월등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걸어줄 수 있는 스킬은 별로 없는데 자기 자신한테 이제 그 좋은 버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장비는 이제 배기 공격력을 올려주는 요런 아티팩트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스타일에 따라서 들 수 있는 무기도 좀 다른데요. 배기일 경우에는 이제 평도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복인 경우에는 이제 그 태도라고 하는 그 굉장히 무거운 delay가 큰 그런 무기가 있어요. 근데 거의 사용하는 사람이 없는 무기죠. 그 다음에 이제 마검일 경우에는 이제 대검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대검은 마검사용 무기이기 때문에 그 검 자체에도 마법 공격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만약에 이제 마검 계열로 키우실 거라면은 여기 빙속성 계열의 마법이나 이렇게 쓰면 되는데, 원래 그 스토리 설정상 그 보리스가 이제 윈터러라고 하는 이제 그 얼음 계열의 그 무기를 들고 다녀요. 마검이라면 그 검을 소환을 해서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그냥 장식용으로만 들고 다녀가지고 실제로는 이제 사냥에 사용하는 무기는 아니거든요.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지금도 이제 보리스를 키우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지나가다 보면은 아, 저 사람 보리스 유저다. 그렇게 딱 보이죠. 네, 요 아티팩트는 이제 스킬을 사용 중에 이제 몬스터로 변신을 하면서 공격력이 세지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가면은 이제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요. 그리고 이제 테일즈위버는 각 캐릭터들마다 그 앉아있기, 키보드에 이제 inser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앉아있게 되는데, 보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로브를 입고 다니고 있어서 저렇게 앉아있으면 약간 노숙자 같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저 캐릭터들만의 이런 차이를 이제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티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다소곳이 앉아있고, 캐릭터들마다 다 달라요. 쭈그려 앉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철퍼덕 앉는 캐릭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설날 같은 데 나오는 이제 한복 변신망토 이런 거 입으면 또 앉아있는 모습이 약간 달라지기 때문에 그 겉모습 이런 거 치장하는 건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변신망토에 또 목숨을 걸고 이제 캐시를 막 지르고 그러시죠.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겉모습은 거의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고 오로지 아이템 자체 성능만 우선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장비도 어차피 창고 캐릭터니까 그냥 대충 주운 거 이런 거 장착시키고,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모루가 이렇게 무기연마라는 템을 레어로 주지 않는다면 굳이 이런 창고 캐릭터까지 사냥을 할 필요는 없어요. 물론 이제 저는 캐릭터를 어느 정도 성장시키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재미를 느끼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든 캐릭터를 다 260을 넘게 키워봤는데, 만약에 그 이상을 키워야겠다라고 한다면 지금 너무나 할 게 많죠. 캐릭터가 많으니까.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보리스는 선택과 집중 중에 과연 어디에 해당이 되는가? 일단은 이제 그 스매시 크러셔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키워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 제가 밀려있는 캐릭터가 일단 이솔레타하고 리체를 이제 극한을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마검, 아, 마검이 아니라 마총 란지에도 이제 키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티체일이 조금 있으면 또 리마스터 되니까 걔도 키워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제 캐릭터를 여러 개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절대 세 캐릭터를 넘지 마세요. 세 캐릭터가 넘어가게 되면 관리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속성이 다르면 장비도 다 따로 써야 되거든요. 인벤토리가 부족하네. 자, 조금 전에 그 사냥을 하면서 빛나는 운석 조각을 제가 먹었는데, 요거는 이제 2차 각성에 필요한 재료니까 요런 거 드시면은 이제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다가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남들에게 팔아도 되겠죠? 은행도 꽉 찼네. 저는 이 캐릭터가 펫도 없어요. 그냥 막 대충 키웠기 때문에, 대충 키웠는데도 270에 왔죠. 아, 이제 버릴 템이 도저히 없는데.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케이크를 버려야 돼요. 케이크는 이제 모든 스탯을 다 치료해주는 아이템이긴 한데 좀 아깝지만 누군가가 주워서 유용하게 쓰겠죠. 네, 오늘 보리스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